안녕하세요, 에밀리입니다. 현재 독일 시간으로 삼월 이십이일 일요일 오후 여섯 시 오십 분 지나고 있고요. 불과 사십여 분 전에 독일의 앙겔라 메르켈 총리가 이번 사태에 대한 대처 방안, 대응 방안을 어, 대국민 상대로 발표를 했는데요. 이 발표 내용을 누구보다 빠르고 정확하게 여러분께 전달해드리고자 이렇게 급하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일단 모두가 예상했고 조금 걱정했던 대로의 Ausgangssperre, 그러니까 외출 금지 조치는 이뤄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 대신에 Kontaktverbot, 말 그대로 다른 사람들과의 접촉을 엄격하게 금지하는 조치가 내려졌는데요. 언뜻 들으면 어 그래도 Ausgangssperre보다는 Kontaktverbot가 조금 더 어, 마일드한 조치가 아니냐 생각하실 수 있지만 어, 꼭 그렇지만은 않고 이번 조치는 전면적인 외출을 금지했을 때 발생할 수 있는 또 실제로 어, 이웃 나라에서 발생하고 있는 그러한 부작용들을 최대한 고려하면서도 가족 구성원을 제외한 타인들과의 접촉을 아주 근본적으로 제한하는 어, 절대로 가볍지 않은 조치입니다. 메르켈 총리가 아홉 가지 조항을 발표를 하셨는데요. 어, 독일어 따로 읽지 않고 그냥 바로바로 번역하겠습니다. 첫째, 시민들은 어, 사회적인 접촉을 가능한 한 최소한으로 줄여야만 한다. 당연한 얘기인 것 같고요. 둘째, 공공장소에서 사람들과의 거리는 최소 일 점 오 미터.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메르켈 총리가 발표를 하시면서 최소 일 점 오라는 얘기고 적어도 이 미터 정도 유지하는 게 좋다라고 발표를 하셨고요. 셋째, 공공장소에서 체류를 할 때는 혼자 다니거나 아니면 동행 딱 한 명. 그럼 가족들, 이 인 이상 머릿수가 많은 가족들은 어떡하냐, 거기에 대해서 같은 집에 사는 그런 가족, 식구, 가족 구성원들끼리는 가능하다, 거기까지는 가능하다라고 어, 제한을 뒀습니다. 그런데 가족이 아닌데 공공장소에서 두 명 초과, 즉 세 명 이상이서 돌아다녔다. 그런 경우에 어, 제재가 가해진다라는 내용. 조항 네 번째, 통근길, 그러니까 출퇴근길, 그리고 아주 중요하고 어, 절대로 미루거나 취소할 수 없는 그런 일정에 참석하는 경우, 또 혼자서 개인적으로 운동을 하거나 야외에서 산책을 하는 경우까지는 앞으로도 계속 가능하다. 그러나 조항 다섯 번째, 사람들끼리 모여서 파티하는 것은 아무리 사유지에서 일어나는 일일지라도 inakzeptabel, 굉장히 강한 어, 어조를 썼죠. 절대로 용납될 수 없다. 조항 여섯 번째, 음식점, 카페, 주점 등은 문을 닫되 어, 음식이나 음료를 그냥 픽업만 해가는 것은 허용된다. 그러나 사업장 안에서 먹거나 마시는 것은 금지된다 라는 이야기겠죠. 조항 일곱 번째, 사람의 몸에 관련된, 그러니까 뭐 미용실이나 뭐 피부 관리샵이나 네일 살롱이나 이런 곳은 다 문을 닫되 예외적으로 의료적인 아주 필요성이 큰 곳, 예를 들면 정말 치료를 목적으로 하는 마사지 샵이라든지 그런 것들은 영업이 허용된다. 조항 여덟 번째, 모든 사업장에서 위생과 방역을 위한 어, 최선의, 최대한의 조치를 취할 것을 강력하게 어, 요구하고 있고요. 마지막 조항은요. 이 조항들은 앞으로 최소 이 주 동안 유효하다라고 하면서 마무리가 됩니다. 메르켈 총리가 굉장히 강조한 것은 이 조치들이 절대로 단순한 권고사항이 아니라 keine Empfehlungen, sondern Regeln. 규칙이니까 지켜야 하고 이 규칙을 어길 시에는 그에 상응하는 처벌이 따를 것이라고 굉장히 강하게 강조를 했습니다. 이 조치들은 뭐 주 상관없이 도시 상관없이 아주 조그만 마을에서도 전부 다 지켜야 하는, 즉 연방 차원의 조치들이고요. 외국인 입장에서 본 독일은 너무나 자유분방하고 또 정말 다양한 사람들이 한데 모여있는 그런 나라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메르켈 총리가 강조했듯이 단순한 알아서들 지키세요라는 식의 권장사항이 아니라 이렇게 엄격한 규칙을 세웠다는 것이 저는 굉장히 바람직하다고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에밀리 mit 엡실론 채널의 에밀리였습니다.